일산 호수공원에서 열리는 국제 꽃박람회 왔어요. 다육이도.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. 염자도 이렇게 있고요. 로우 좀 보세요.
이것도 예쁘다.
로우가 이렇게 탐스럽네요. 네, 이렇게 다육이 화원에서 이렇게들 오신 거예요. 어머나, 백옥무, 백봉국. 왜 이렇게 꽃 폈어요? 제 아이는 안 폈던데 얘는 이렇게 꽃 폈습니다. 백봉국이. 예뻐요. 개막도 이렇게 멋지게 심어졌네요. 조화같이 생긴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데려다 놓으셨네요. 북캔 베리아래요. 보시죠? 근데 얘 꼭 잎사귀 이렇게 조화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. 예쁩니다. 난입니다. 네, 옛날에 많이 길렀던 난. 긴기아난도 있고. 네. 우와, 예뻐요. 금누각이래요. 이렇게 금색이 나와서 그런가 봐요.
요거 이쁘다.
다육이 농원이 쭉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. 이곳은 분재원입니다. 라일락이 이렇게 향기가 나네요. 선인장이에요. 어머나, 꽃박람회라 골고루 이렇게 돌았네요. 어휴, 수국 좀 보세요. 베고니아도 있고 아주 화려합니다. <laughs> 꽃구경 실컷 하고 갑니다. 꽃이 골고루 다 나왔어요. 선인장, 뭐 관엽, 다육이 엄청나게 이렇게 있습니다. 달리아도 나와 있고 가게도 있네요. 골고루 있습니다. 쇠설금이 이렇게 대품으로 있어요. 우와, 저기는 황금 쇠설금 엄청납니다. 원숭이 꼬리도 이렇게 있고요.
병솔이라는 꽃이래요. 네, 독특해서 또 찍어봅니다. 매표소를 지나서 들어왔어요. 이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. 이런 조형물도 있습니다. 튤립꽃을 상징시킨 것 같아요. 어머나, 장미에서 향기가, 네, 좋습니다. 튤립 꽃밭에서 사진들 찍느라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진 찍고 있어요. 네, 될 수 있으면은, 네, 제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와서 찍습니다. 이제 실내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. 네, 우수상을 타셨다는데 무슨 우수상을 수상하셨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입구에 들어서니까요, 저렇게 조명을 행잉거리처럼 이렇게 해서 장식을 쭉 해놨네요. 여기 비모란을 이렇게 장식해놨어요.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재배를 해가지고 수출을 많이 한 그런 화초죠. 오, 네. 시계꽃이라는데 세 장 안에 갇혀 있습니다. <laughs> 네. 오, 네. 개발선인장 이렇게 폈어요. 쭉 이렇게 다육이도 있고. 아, 네, 예뻐요. 국제 꽃박람회 오면은 이렇게 독특한 아이를 볼 수가 있어서 좋아요. 이렇게 독특하게 복륜으로 금이 나왔죠. 근데 얘 이름이 없네. 네, 이름이 없습니다. 고무나무라는데 우리가 보는 그런 고무하고 좀 다르죠. 입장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되돌려 놓으라고.
이렇게 생겼습니다.
써도 되는데 그래. 얘는 2만 원이 식물이 건강한 낙이냐 자기야. 식물이 이거 다 식물이다, 식물. 진짜 식물이야, 식물. 식물이 잘 자라라 하는 거야.
드리세나 골드 인그린이래요. 특이한 아이들이 많습니다. 국내 신품종이라 그래서 들어와 봤거든요. 장미꽃이 이렇게 독특하게 생겼어요. 여기 보세요.
이 화해 단지가 돼서 구성이 돼서 가지고 수출을 온도에 관계없이 계속 재배할 수 있어요.
네, 특이합니다. 장미꽃이 이렇게 투톤으로 나와 있죠? 네, 그래서 신품종이라 그러셨나? 네, 여기도 투톤으로 이렇게 나온 장미꽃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얘는 꽃 가장자리에 라인을 그렸습니다. 국화꽃 좀 보세요. 이렇게 몽실몽실. 오, 예뻐요. 국화를 벌써 이렇게 꽃을 피워가지고 전시를 해놓으셨어요. <laughs> 너무 이뻐. 얘는 우리가 보는 흔히 보는 그런 베고니아잖아요. 근데 여기 보세요. 얘도 이렇게 독특한 아이를 보여드립니다. 어머, 꽃송이가 하나가 펴서 이렇게 탐스러워. 여기 얘도 그러네. 얘도 어머, 다 지금 꽃이 그런 스타일로 피는 거예요. 부바르디아래요. 부바르디아인데 거기에서 또 이렇게 엔젤, 여기도 부바르디아 퍼플 앨리스 요런 이름이 붙어져 있는 거예요. 부바디아라는 그런 품종입니다. 얘도 같은 품종이네요. 근데 꽃이 얘는 좀 다르게 펴요. 여기 얘하고 얘하고 보세요. 다르게 피죠.
얘도 부바디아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선라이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포토샵이에요. 다 장미예요. 입니다. 아, 예뻐요.
옆에서 봤던 걸로 꽃꽂이 하는
다육이로 이렇게 꾸며놨어요. 카랑코에 꽃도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니, 개발선인장도 흰색이 이렇게 수술에는 또 이렇게 핑크빛으로, 네, 이렇게 개발들을 많이 하셔요.
다들 뭐 안 갈라 그러잖아, 다들.
꽃박람회를 단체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. 꽃꽂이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습니다.
작은 정원같이 멋지게 꾸며놨습니다. 여기 인조바위도 이렇게 데려다 놓으시고, 얘는 또 독특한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여기 보세요. 꽃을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나무는 이렇게 커요. 네, 독특하게 핍니다. 이끼도 갖다 이렇게 붙여놓으시고, 네.
아까 이거를 들어올 때 그거는
얘 꽃 피면 엄청 탐스럽겠어요. 제 거도 지금 꽃봉오리 올라오더라고요. 포토샵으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흑장미예요. <laughs> 정말 검은색으로 그렇게 흑색으로 폈습니다. 오, 얘 좀 보세요. 요즘 또 이렇게 독특한 아이를 만드시네요. 재배를 하시네요. 꽃송이도 엄청 커요. 얘는 또 뭐 꽃을 이렇게 폈습니다. 어머, 이런 색깔도 있어. 네, 특이한 아이들이 많네요. 조화 같아요.
꽃송이가 엄청 탐스러워요.
야, 얘는 꽃 속에 또 다른 게 있어, 얘네.
에콰도르에서 장미가
예전엔 장미가 이렇게 폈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개량을 해서 만듭니다. 여기도 보세요. 이렇게 독특하죠? 얘가 생화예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물에다 이렇게 꽂아놨죠?
얘 생화인데?
국기 모양. 국기 모양을 이렇게 해서 표시로 해놓으신 거예요. 여기 또 독특한 식물을 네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좀 보세요.
배경이 막 꽃 이렇게 노는데.
이렇게 엄청 큽니다.
얘네는 안 찍으면 안 돼. 눈으로 보는 거야. 맡아보고 싶어요?
아, 특이한 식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얘도 보세요. 어머나, 이 식물 같지가 않고 조화 같아요. 여기도 보세요. 멋있죠? 이렇게 예쁘게 대단합니다. 그냥 잎장인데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핀 거예요. 오, 얘도 멋있어. 잎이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있죠. 엄청 멋있습니다. 아, 특이한 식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얘도 보세요. 어머나, 이 식물 같지가 않고 조화 같아요. 여기도 보세요. 멋있죠? 이렇게 예쁘게 대단합니다. 그냥 잎장인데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핀 거예요. 오, 얘도 멋있어. 잎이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있죠. 엄청 멋있습니다.
송잎장이 나오면서 벌써 이렇게 무늬를 그리고 나오네요. 여기는 태국에서 온 식물들이네요. 쭉 이렇게 특이한 식물이 많이 있습니다.